국민의힘 예비후보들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권신일 예비후보를 정조준했습니다. 포천 가평 지역구에 출마한 허청회, 김용호 예비후보는 오늘 오전 포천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검찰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권신일 예비후보에 대한 공천관리위원회의 진상조사를 촉구했습니다.
K포천위원회와 함께 지난달 27일 유사기관 설치금지, 사전선거운동, 허위사실 공표 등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의정부 지방검찰청에 고발되었습니다.
두 후보는 검찰이 관할경찰의 사건을 이관한 것은 혐의가 어느 정도 소명됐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언론 보도로 알려진 증거 자료를 볼 때 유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도 했습니다.
공개된 각종 증거 자료들을 토대로 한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을 더할 때 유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높다고도 합니다.
변호사인 김용호 후보는 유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은 권 후보가 혹여 당선돼도 보궐선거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으로 해석해도 되냐는 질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사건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하면 각하를 해버리십니다. 각하를 하거나 반려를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정식 접수를 받고 경찰에다가 사건을 넘겨서 수사하라고 한 거는 수사의 필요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선이 돼도 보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도 됩니까?
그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권신일 예비후보는 포천시 선관위에서 혐의 없음으로 끝난 것을 재탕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선관위에 또 고발된 내용들이 혐의 없음이라든지 뜻대로 진행되지 않으니까 그 내용을 또 똑같이 검찰에 고발한 것이라고도 합니다.
권신일 예비후보의 주장에 대해 김용호 예비후보는 포천시 선관위에 고발된 것과 검찰이 수사 중인 것은 전혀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다른 사건입니다. 일부 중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지금 검찰에 고발된 사건과 기존의 선관위에 신고된 사건, 이 두 사건은 별개의 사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두 예비후보는 또 포천가평 유권자는 경선 과정을 엄중히 지켜보고 있다면서 자칫 민주당 좋은 일만 시키는 격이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후보자가 기소되면 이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당과 주민의 몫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민주당 좋은 일만 시키는 격이 됩니다.
총선 승리는 윤석열 정부 성공의 최소 조건이라고 강조한 두 후보는 국민의힘 시스템 공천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도 불법으로 당선되는 것은 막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어떠한 경우든 불법으로는 당선될 수 없고 당선돼도 소용없다는 준엄한 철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아울러 국민의힘은 민주당과 달라야 한다면서 권신일 예비후보의 선거법 위반 혐의를 철저히 조사할 것을 공관위에 요청했습니다.
국민의힘 공관위에 정중히 요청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과 달라야 합니다. 검찰, 경찰 수사와 별개로 국민의힘 스스로 해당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즉각적인 실태 조사와 철저한 진상 파악에 나서 주십시오.
지난달 27일 검찰에 고발된 권신일 예비후보와 K4천위원회는 사전선거운동, 허위사실 공표, 기부행위 금지, 유사기관 설치 위반 등 4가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NGN NEWS 정현수입니다.